안녕하세요 여러분, 댓글모아 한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청년 맞춤 대출 상품 3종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신청을 하기 위해 서류를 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서류들이 필요한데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는 잘 안 나와 있어요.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청년 맞춤 대출 상품 신청 방법이 비슷하기 때문에 중소기업 취업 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 위주로 자세히 알아볼게요. 중소기업에 다니는 저도 정말 참 관심이 많은 상품인데요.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말 많고 다양하죠? 이제 하나씩 준비해 볼 텐데요. 본인 확인을 위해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건 쉽죠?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골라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 등본이나 주민등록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도 필요한데요. 이 서류 때문에 주민센터 가기 귀찮고 힘들잖아요. 정부24를 검색하여 들어간 후 원하는 서류를 신청해서 인수하면 됩니다. 서류 2개 클리어! 중기청 전월세 보증금 대출의 경우 재직 확인을 위해 고용보험 자격 이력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가지고 근로복지공단 지사를 방문하셔도 되지만 우리는 더 쉽게 근로복지공단 고용산재보험 토탈서비스 사이트를 통한 발급 방법을 알아볼게요. 주민번호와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시고 상단 개인 메뉴에서 증명서 신청, 발급을 누르시면 되고요. 고용보험 전체 이력 중에 필요한 내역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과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의 경우는 조금 달라요. 이 두 상품은 재직 확인을 위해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이 서류는 국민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사이버 민원센터에서 자격 득실 확인서 발급 버튼을 누르시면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통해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중기청 전월세 보증금 대출만 재직 확인을 위한 서류가 다르죠. 추후 이 부분은 청년 전용 서류와 동일하게 바뀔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대출 신청 시 다시 한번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시에는 근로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이 첨부된 재직증명서도 준비해야 합니다. 이 서류는 여러분이 재직 중인 기업의 경영지원팀에 가셔서 부탁하시면 준비해 주실 거예요. 이직 준비하는 거 아니냐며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집 대출을 위해 필요하다고 운을 띄는 게 좋겠죠. 중소기업 취업 청년 대출에 필요한 사업장 주 업종코드 확인서도 인사총무 담당자분들이 발급해 주시니 경영지원팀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직 확인 서류 준비 클리어! 소득 확인 서류도 필요한데요. 이건 정말 외계어 같아서 정독해 볼게요.
중택 1. 정말 다양한 선택지를 주었는데요. ISA 가입용 소득확인 증명서, 지급명세서는 홈택스에서 발급이 가능해요. 민원증명 버튼을 누르고 소득확인 증명서 버튼을 누릅니다. ISA 뜻이 개인 종합 자산관리 계좌거든요. 이렇게 쉽게 서류를 준비할 수 있고 연말정산용 원천징수 영수증도 홈택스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마이 홈택스에서 지급명세서 등 지출 내역을 눌러 원하는 영수증을 눌러서 뽑으면 됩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소득 확인 서류도 잠깐! 재직기간이 1년 미만으로 예를 들어 올해 2월에 입사하셨다면 이 서류들을 발급받지 못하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겐 급여 명세표가 있습니다. 급여 명세표에 회사 확인 날인을 찍어 제출하면 되는데요. 이것 또한 경영지원팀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재직 기간 동안 받은 급여 명세표를 전부 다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에 재직 기간 1년 미만 근로자는 급여 통장 사본을 필수로 제출해야 하니까 잊지 말고 챙기세요. 중기청 전월세 보증금 대출과는 다르게 청년 전용 대출 전용 상품은 무소득자도 대출이 가능한데요. 그렇다면 소득이 없는 것도 서류를 내야 할까요? 네. 무소득자의 경우 신고 사실 없음, 사실증명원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소득 없음에 부끄러워하시지 마시고 마이홈택스에 사실증명에 들어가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진짜 클리어! 드디어 부동산 관련 서류만을 남겨두었는데요. 확정일자가 찍혀있는 임대차 계약서 사본, 임차주택 건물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임차보증금 5% 이상 납입한 영수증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출 신청을 하기 전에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가서 원하는 집을 계약하시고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은 후 제출해야 합니다. 확정일자는 주민센터에서 계약 체결을 확인했다는 도장인데요. 주민센터에 직접 가셔서 확정일자 받으러 왔습니다 하시면 빠르게 찍어주십니다. 그 외 나머지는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준비해달라고 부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팁! 계약하실 때는 대출 심사가 거절될 시 계약금을 반환한다는 특약을 넣어야 나중에 심사가 거절되더라도 계약금을 날리지 않을 수 있답니다. 이 점 주의하세요. 부동산 관련 서류도 클리어! <laughs> 지금까지 중소기업 취업청년 전월세 보증금 대출에 대한 서류를 중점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다만 심사 도중 서류를 추가로 제출하라고 요청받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필요한 서류를 다 갖추었으니까 신청할 일만 남았는데요. 대출 신청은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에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 코로나19로 대면 방문이 걱정되시는 분이라면 온라인 신청을 추천드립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기금 이든든 홈페이지 또는 앱에서 가능한데요. 웬만한 은행 업무는 앱으로 하는 시대에 대출 신청도 온라인으로 쉽고 간편하게 해봅시다. 기금 이든든 홈페이지에서 하시려면 상담, 대출 신청, 주택전세자금 대출 여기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로그인이랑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저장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만약에 신청 절차 매뉴얼이 궁금하신 분들은 기금 이든든 홈페이지에 상단 고객센터 공지사항에 보시면 기금 이든든 사용 설명서가 있거든요. 이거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인터넷 웹과 모바일 앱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신청 방법에 따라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필요한 서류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고 회사 다니면서 부동산 중개사무소, 은행, 주민센터 등 여러 곳을 들러야 한다는 인식이 있어 일찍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에 각 상품의 안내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보면서 서류를 차근차근 준비해가면 어렵지 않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서 또 어떤 서류 빠졌는지 미리 체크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개통 하실 수 있도록 응원할게요. 주택도시보증공사 유튜브에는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위한 다양한 상품들이 소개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잊지 마세요.